서리! 와! 아, 진짜! 아, 키가 작아! 조금 더 앞으로! 아! 이렇게! 와, 철구 뭐야? 도도도 동장. 아! 안녕하세요.
왜 넣었지? 잠깐만.
마린 선수가 바로 쪼다이 선수를 잡는 플레이.
아, 스위프트 시대.
뱅구 형님!
스위프트 시대.
뱅구 형님 죽여버렸다. 보스인데.
스타이어 스매치 진짜 죽이는 건데.
아, 스위프트가. 아, 스위프트가 누군가요?
송병구 선수.
송병구 선수를 잡았습니다. 송병구 선수.
영어 못 읽어요, 당신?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아, 그래요? 이경민 선수 이렇게.
이경민 선수가 이렇게.
이경민 선수 이렇게 됐습니다. 야.
마이티베어 선수.
아, 광탈.
인간은 씨. 마이티 비어.
아. 강만신 선수와 전태규. 아,
진짜.
근데 저 집에는 누구 있을만한데 진짜로 체크를 하고 가야겠는데요. 있다.
아, 전수찬!
바로 광탈.
찬시 잡았다.
눈깔이 없는데 어떡하지?
서리 선수가 그렇죠.
좋아요.
이런 플레이 좋습니다.
어쩔 수 없다. 존버하자 일단.
서리 쪽으로 김윤환.
이번에 이 집 투자하나요?
서리 쪽으로 김윤환.
차에서 드디어 내리나요?
박았거든요.
차에서 드디어 내렸습니다, 회장님.
박았거든요. 자, 위에 서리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이드라 몰라, 하이드라 발소리도 안 좋지.
과연 과연. 자, 서리 선수, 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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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리.
센티넬.
아!
아, 씨! 아, 여기 숨어 있다고? 아, 씨, 하필 또 설이냐?
다 저기로 갔으면. 어!
미안해요.
오, 쉣! 아, 어떡해.
컷! 우후! <laughs>
아씨, 이수야.
아, 너무 재밌네 이거.
와!
아씨. 아, 제발.
진짜로 존버해야 돼요, 이번에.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밟을까? 근데 이거 너무 튀는 거 아닌가? 토할 것 같아. 아까처럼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이 집 지나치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10등 올렸다.
김지돌이 씨발.
아, 김국어. 아, 짜증나네 진짜.
아, 씨발.
스맵 선수도 배그를 좀 많이 했는데 아, 좀 좋은 플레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쉽고요.
아쉽게. 그쵸, 그쵸. 들어가다.
안 돼. 아! 뭐야!
아, 별빛 이야라. 끝이냐.
학수 오빠.
나 제세동기 있는데.
아, 씨. 아, 제세동기 씨.
박사수가 리드.
리드.
아!
맞아!
아! 아, 씨! 아, 미친.
오씨. 아, 로이저!
걸렸어.
아, 로이저 생겼어. 로이저, 또 철구! 또 철구!
노자 갔다!
아, 철구야, 씨! 하지마! 또 철구한테 죽었습니다.
로이가.
어디야? 아! 아, 주현이 형님 죽었고. 아! 아! 와, 철구 뭐야?
와, 철구씨 존나 잘하네. 술탄 깔걸.
아, 두 명!
아, shut the fucking.
땡지! 땡지 몇 킬이야?
그래, 나 잘했지?
여기 한 마리 있는데. 아, 씨발. 아니, 씨, 뭐야, 진짜.
아, 철구를. 아, 이거 서클 다 튀었습니다. 이거 이 집 다 나와야 됩니다. 싹 다 나와야 돼요.
두 단이 먼저.
땡지.
땡지가 이렇게 과감한 판단?
너무 너무 과감한데 이거.
땡지 이거 각이 보이는데 안 죽여요?
봤거든요. 키가 작아요.
위로 올라가.
키가 작아요. 아, 키가 작아요. 조금 앞으로.
대가리.
뚝배기. 아, 두단.
아!
아!
솔로 매치가 위험한 게 자기장 바깥을 봐야지. 근데 이걸 쏘면 알아.
아니야, 이거.
양각. 아씨, 중국어.
양설 선수가 화염병 맞았습니다.
자, 화염병.
화염병 맞았습니다. 화염병 맞았어요.
안 돼, 화염병.
나는 상현.
와!
아, 씨.
아, 근데 상현이 죽이고 싶다. 각 나오면 죽여야 돼.
아, 거의 없거든요.
짝 들어가야 돼. 이런 양각이, 이런 듀단이랑 양각이야.
나는 상현 차량 필, 차량 필.
필, 과연.
이거 차 터집니다. 차 터져요. 차 터져요.
와, 이걸 잡아? 와, 김지솔 족같다.
듀단도 보이나요?
우승은 유력하죠. 이런 봤어요.
봤어요. 듀단 봤어요.
대가리.
뚝배기.
너무, 너무 오래 끌었어. 잠깐만.
아니 이거 한 대 맞고 에임이 튀었어.
피가, 나이스.
아, 양세 빨리 쇼부 보러 가야죠. 쇼부 보러 가야죠.
쇼부를 안 보나요?
빨리 쇼부 보러 가야죠.
잠깐만, 와, 나이스!
양세, 아, 근데 옆에서 김진솔이 또. 아,
아싸, 3등 했다.
듀단 대 김진솔. 아, 근데 서클이 판단 보세요.
1대1 기토. 아, 자기장 너무 좋아. 롤 선생.
앞으로 붙는 판단.
6kill에 던질 건 없어요.
너 위치 안다. 너 위치 안다. 근데 듀단도 잠깐만, 수류탄!
오히려 듀단이 수류탄. 잠깐만. 이거 들어가면 몰라.
수류탄!
마지막 수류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수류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잘 뺐다. 아, 화염병 없어요.
서로 위치, 서로 위치, 서로 위치 알고, 서로 위치 알고.
서로 이제 연막밖에 없어. 던질 거 없어. 연막밖에 없어. 서로 연막.
연막 피면서 들어가죠. 듀단 선수는 연막 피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리는 김진솔 선수가 유리해. 롤 선생이.
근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듀단도 나쁘지 않아요. 오른쪽으로 연막 치면서 깎으면은 나쁘지 않은 판단이에요. 그렇죠.
보일 것 같은데, 보였을 것 같은데 좀 보였어?
오른쪽 깎으면서, 오른쪽 깎으면서 기면서, 기면서.
아, 나무 엎드렸어.
그렇죠.
오른각에.
기면서 더 기어야죠. 오른쪽으로 더 기어가야 돼요.
믿을 건 3두.
그렇죠. 더 기어가면서 저기 엄폐를 뜬다. 그럼 나쁘지 않습니다.
나 이거 이러면 안 보여. 골 안 보여. 이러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죠?
3인칭이 되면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나무까지 붙어가지고.
그렇죠. 여기 나무까지만 붙으면, 여기 나무까지만 붙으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쇼부 칠만해요.
여기다 깔고.
이러면은
연막으로 페이크 쳐도 돼요. 연막으로 까는 척하면서 수류탄인 척.
엄마.
그러면서 상대 오게끔 만들어도 좋거든요.
그렇죠. 아, 이거 그래도 보였을 것 같은데? 드링크 먹는 거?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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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보인다. 팔 보인다. 이거 쏠만한, 이거 쏘면 맞아요. 이거 쏘면 맞는데 안 쏘죠?
아, 봤어, 봤어.
안 쏘죠?
보인다.
맹각이라 지금 사리고 있어요.
자, 과연 듀단? 먼저 잠기는 건 누군가요?
자, 1대1.
자, 먼저 잠기는 건 누군가요?
먼저 잠기는 게 듀단이 좀 더 빨라요.
아, 듀단 먼저, 듀단이 먼저 잠깁니다.
좀 더. 듀단이 좀 더 나아야 돼.
연막 쳐야죠. 오른쪽으로 연막 쳐야죠.
오른각 봐야 돼. 오른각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연막 쳐야죠.
오른각으로 가야 돼. 오른각으로.
연막 치고 가야 됩니다. 이거 자리 안 좋아요?
오른쪽으로 가야 돼. 연막 쪽으로 가야 돼. 연막 쪽으로 가야 돼.
연막 뭐해, 뭐해, 아, 뭐해, 뭐해.
피날, 아, 너무, 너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가야 돼. 좋아요. 판단 좋아요.
쇼를 봐야 돼.
판단 좋아요.
쇼를 봐야 돼.
자, 1대1, 1대1.
듀단이 자리 좋아졌어요.
자, 김진솔. 자, 이렇게 되면은 서로 사운드 들으면서 자리 좋아요.
듀단이 자리 좋아.
나쁘지 않아요. 아, 듀단!
자가키트!
자가키트!
자가키트 몰라!
자가키트 몰라, 빨리!
킬 뜬 건 아니야.
자가키트!
자가키트!
자가키트! 자가키트 빨리 가 잡아야지!
듀단이 이걸?
자가키트 뭐해?
끝났어요. 자기장 왔어요.
자가키트!
듀단 이걸 연막 안에.
듀단!
아싸! 아싸, 치킨! 아싸! 나이스! 치킨, 치킨, 치킨! 와!
Nice, nice!